안녕하세요, 휴고입니다. 실수로 구입한 무기나 아무것도 모를때 구입한 무기 때문에 무기 한번 고르시려면 한 세월 걸리셨죠? 더 이상 탭과 휠로 무기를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원하는 무기만 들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인벤토리를 정리해줄 방법은 바로 무기 캐비넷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클럽하우스에 캐비닛을 설치했고요. 캐비닛에 상호작용을 하시면 카테고리별로 무기 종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하시게 되면 보유하신 무기가 나오게 됩니다. 무기 옆에 나타내기 및 숨기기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사용하고 싶지 않은 무기는 숨기기, 사용하고자 하는 무기는 나타내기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설정을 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무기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때요? 굉장히 깔끔하죠? 이제 무기 인벤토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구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메이즈뱅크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접속을 하시게 되면 클럽하우스를 선택합니다. 선택을 하시게 되면 하단에 무기 캐비닛이 있는데요. 체크를 해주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32만 달러입니다. 한번 구매하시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으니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PVP를 하시거나 인벤토리가 지저분하신 분들은 약간의 투자를 통해서 쾌적한 인벤토리를 만들어 보세요. 참고로 습격 임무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도 습격 임무 이외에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인벤토리가 정리가 되어 있으면 효율 좋은 무기만 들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에서 탭과 휠로 무기를 선택하다 죽는 경우도 덜할 겁니다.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팁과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